한국 주식시장에서 스테이블코인 관련주로 핫한 종목인 아이티센 글로벌은 단기적으로 매매하는 데만 적합하고 장기 투자에는 적합하지 않다고 알려드렸었는데요. 에셋업에서 산출한 아이티센 글로벌의 목표가에 정확히 도달하고 나서 하락하고 있습니다. 왜 장기 투자에 적합하지 않았던 건지와 왜 하락하고 있는 건지 알려드릴게요. 그 전에 에셋업은 한국에서 가장 돈이 되는 정보를 주는 채널이 되는 게 목표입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이티센 글로벌은 국내 최초로 금 기반 스테이블코인을 발행한다는 소식으로 두 달 만에 여섯 배나 상승한 건데요. 아이티센 글로벌이 발행하는 스테이블코인은 직접 보유하고 있는 금수량에 맞춰서 일 대일로만 발행할 수 있습니다. 아이티센 글로벌이 매각한 자회사인 센골드가 실제로 보유한 실물금은 약 삼백 킬로그램으로 추정된다고 하는데요. 약 사백사십억 규모입니다. 사실상 사백사십억만큼의 스테이블코인만 발행할 수 있다는 거죠. 스테이블코인이 성공하기 위한 규모로는 턱없이 작습니다. 문제는 이 사업이 이미 오래전에 폐지된 금본위제와 같은 구조라는 겁니다. 금본위제가 폐지됐던 이유는 첫째로 금 보유량만큼만 통화를 발행할 수 있어서 디플레이션이나 경기 침체에 취약했고, 둘째로 금 생산이 경제 성장을 따라가지 못해서 통화 공급이 부족해지는 문제가 있었으며, 셋째로 금 가격의 변동에 따라 통화 가치가 흔들려서 경제가 불안정해지는 단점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금본위제처럼 금을 기반으로 스테이블코인을 발행하려는 아이티센 글로벌의 사업의 미래는 밝다고 볼 수 없겠죠. 아이티센 글로벌 주식의 목표가를 에셋업의 노하우로 산출했었는데요. 과거 두 번의 대형 상승률을 바탕으로 목표가는 삼만 이천삼백 원에서 삼만 삼천삼백 원이 된다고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구일에 삼만 이천오백 원 고점을 찍으면서 도지형 캔들이 나타났기 때문에 하락 반전 신호라고 했죠. 이때 하락의 신호라는 걸 믿지 못하신 분들은 유월 이십오일 삼만 삼천 원으로 신고점이 기록한 걸 계속 상승하는 신호로 받아들이셨을 텐데요. 삼만 이천오백 원과 삼만 삼천 원이 더블 top 패턴을 만들면서 강한 하락 신호가 되어버렸습니다. 결론적으로 아이티센 글로벌은 삼만 삼천 원으로 고점을 찍고 매도 물량이 쏟아지게 되면서 하락하고 있습니다. 에셋업에서 산출한 목표가인 삼만 이천삼백 원에서 삼만 삼천삼백 원 사이에 정확하게 도달하고 하락하고 있는 건데요. 이래서 아이티센 글로벌은 단기 투자에 적합하고 장기 투자에 적합하지 않다고 했던 겁니다.